안녕하세요. 저는 35년간 미싱사로 근무 중인 김길화입니다. 저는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미싱사로 취업을 하게 되었는데요. 공부를 잘 못한 건 아니지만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장녀로서 동생들을 돌봐야 한다는 마음이 컸거든요. 그 당시 봉제 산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던 시절이라서 가장 먼저 취업할 수 있었던 분야가 미싱사였고, 그래서 19살이란 어린 나이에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. 그래도 지금까지 하고 있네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래도 적성이 어느 정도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이 일을 한 지 한 10년쯤 됐을 무렵 제가 다니던 회사 대표님께서 관리자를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쭉 봉제 관리자 역할을 해왔는데요. 그러다 보니 아, 그래도 내가 이 일을 잘 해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, 업무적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이를 계기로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오랜 기간 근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일을 하다 보면 다양한 디자이너 분들을 많이 만나는데요. 아무래도 불량 없이 납기를 제 날짜에 맞춰줘서 고맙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가장 뿌듯합니다. 사람이 살기 위해서는 의식주가 꼭 필요하잖아요. 그런데 그중 하나인 의를 제 손으로 직접 만든다는 게 굉장히 보람된 일이라고 생각해요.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 부분이 미싱사라는 직업의 매력이지 않을까 생각해요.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디자이너 분들을 만나는데요. 몇십 년 전쯤 이제 막 신입으로 들어온 신입 디자이너가 제품을 체크하러 공장에 왔어요. 그런데 쭉 보다가 갑자기 저를 막 부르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뭐 큰일 났나 하고 무슨 일인가 하고 막 갔죠. 그랬더니 포켓 주머니를 가르치면서 양쪽에 왜 이쪽은 세 땀이고 왜 이쪽은 네 땀이냐고, 이거 불량 아니냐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그때는 생산량이 많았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쉬어가면서는 봉제를 할 수 없다. 이거는 그래서 불량이 아니다. 그랬더니 잘 몰랐다고 하면서 머쓱하게 웃더라고요. 사실 이런 경우가 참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현장에 와서 소통을 하고 핸들링을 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강의나 시스템을 더 구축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잘 모르시는 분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사실 예전에는 대한민국 봉제산업이 지금보다 활발했기에 흔히 현장 용어로 라인 작업이라고 해서 한 사람이 한 공전만 진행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 하지만 근래에는 한 사람이 다양한 공전의 작업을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 머리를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봉제 옷을 만드는데도 분명히 순서가 있거든요. 그 순서에 따라 차곡차곡 하지 않으면 이게 뒤바뀌면 나중에 옷이 잘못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은 단순 노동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가장 먼저 디자이너가 작지와 옷을 만들 패턴을 같이 주면서 생산 의뢰를 해요. 그러면 패턴을 바탕으로 본 작업이 들어가기 전에 샘플 작업이라고 제작을 하는데요. 샘플 제작을 하기 위한 거는 작지의 내용과 동일한지 사이즈 체크하고 이런 걸 한 다음에 거기에 컨펌이 떨어지면 그 다음에 이제 본 작업을 하는데요. 재단사가 원단을 재단하고 이를 바탕으로 본격적으로 봉제 작업을 시작합니다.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봉제에는 순서가 있거든요. 그 순서대로 진행해서 완성품이 나오면 다림질하고 포장하고 이렇게 해서 제품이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솔직히 기술적인 거는 제가 이제 더 이상 따로 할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스스로 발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작년에 직훈교사 자격증을 취득했어요. 그래서 최근에 이 자격증을 통해 봉제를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데요. 이를 통해 스스로 많이 배운다고 생각해요. 아무래도 납기일에 맞춰서 제품을 제작하다 보니 주 6일 혹은 토요일 격주로 근무하는 곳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즘 말하는 워라밸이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하지만 저희가 열심히 해야 소비자분들께서 고품질의 제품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 모두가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근무하고 있어요. 아마 공장 핸들링에 대해 막연한 두려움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해드리고 싶은 조언은 두려워하지 말고 몸으로 부딪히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직접 발로 뛰어서 공인비도 비교해보고 또 핸들링 할 때 중요한 포인트가 뭔지 스스로 습득도 해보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현실이라는 점 강조하고 싶네요. 제가 지금 직훈 교사 자격증을 취득한 후 학생들도 가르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다 보니 수업에 대한 욕심이 자꾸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의류 생산 공장과 소통이 어려우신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강의를 계획해서 직접 해보고 싶다는 목표가 생겼습니다.